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IINE에서 출시한 어, 굉장히 독특한 그런 컨트롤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예전에 알리에서 이 제품의 유선 제품을 보고 어, 굉장히 특이하다, 구매해볼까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 어, 이번에 무선 버전이 출시를 하면서 국내에도 정식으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 한 대를 한번 가지고 와 봤습니다. 생긴 게 굉장히 독특한데 기존에 이런 컨트롤러들과 다르게 어, 버튼 배치나 크게 터치패드도 들어가 있고 굉장히 좀 독특해요. 어, 이 제품을 이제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은 컨트롤러 방식으로 연결이 되는 게 아니라 키보드와 터치패드, 마우스 움직임을 합쳐 놓은 그런 컨트롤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연결을 하게 되면은 키보드로 인식을 하게 되고요. 이 아날로그 스틱은 에이 에스 디 더블유, 그리고 각 버튼 일, 이, 삼, 사 그렇게 버튼이 입력이 되고, 여기에 써 있는 대로 C 버튼, R 버튼, V 버튼, F, Z, X, 그리고 마우스 휠, 터치패드로 마우스처럼 움직일 수가 있고요. 왼쪽 범퍼 버튼은 Q 버튼, 그리고 마우스 왼쪽 오른쪽 버튼 E 버튼, 그리고 후면에 보면은 스페이스 버튼, Shift, Function 키, 어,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잡고 터치패드를 움직이면서 에이 에스 디 더블유로 캐릭터 움직이고 에프피에스 게임에 가장 최적화된 그런 컨트롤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손으로 잡았을 때 왼쪽 아날로그 스틱과 터치패드 기본적으로 사용하고요. 상단에 Q 버튼과 E 버튼으로 수류탄 등의 보조무기 사용할 수 있고, 오른쪽으로 조준, 요 트리거 버튼으로 슈팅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뒷면에도 스페이스 버튼과 Shift 버튼을 손가락이 배치된 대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피씨에서는 당연히 키보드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플스 사, 파이브, 엑스박스 원이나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도 키보드를 지원하는 게임이라면은 이 컨트롤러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어, 당연히 이거를 잡자마자 플레이를 한다고 해서 어, 바로바로 어, 굉장한 성능이 나오는 건 아닌 것 같고, 어느 정도는 손이 적응을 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자, 이번에 무선 버전이 출시가 됐는데 이런 동글을 사용해서 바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플스 파이브에 한번 동글을 연결해서 작동을 해볼게요. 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게임에서 적용되는 게 아니라 콘솔에서는 이렇게 키보드를 지원하는, 키보드와 마우스를 지원하는 게임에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지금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움직이죠. 마우스 클릭도 가능하고요. 터치패드로 움직이고 아날로그 스틱으로 캐릭터 조작하고요. 오른쪽으로 조준, 왼쪽 마우스로 슈팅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 무기 교체 이렇게 바로바로 가능하고, 아니면은 마우스 휠 사용해서 이렇게 가능하고요. 콜 오브 듀티에서는 요 키가 기본적으로 입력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어, 키가 안 맞는다고 하면은 옵션에서 이 Z, X, C, R, V, F 어, 요 키들로 조작을 변경해주면 되겠죠. 이 후면 버튼 사용해서 점프 입력하고 누르면 엎드리기 되고요. 이렇게 조정을 하면 됩니다. C 누르면은 앉아서 이동하고, 그리고 이게 후면에 function 키를 함께 누르게 되면은 어, 버튼 배치가 또 한 번 바뀌기 때문에 지금 앞에 있는 기본 버튼과 function 키를 사용하면은 또 하나의 입력을 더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개씩 입력을 받을 수가 있고, 자, 이렇게 조준해서 사격. 이게 기존 컨트롤러와는 다르게 어, 오른쪽이 조준이고 왼쪽이 슈팅이에요. 그 부분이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조작하는 거에 있어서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시야를 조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쪽이 더 편리한 것 같습니다. 슈팅을 왼손으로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터치패드로 세밀하게 조작이 가능하고, 키보드 플레이이기 때문에 조준 보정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이로 입력이 가능해요. 이 설정 버튼과 휠 버튼을 클릭해 주면은 이렇게 자이로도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터치패드와 자이로까지 함께 사용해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 이 자이로와 터치패드 감도도 이쪽에서 바로 조정이 가능해요. 자, 이 설정 버튼과 이 방향키로 감도를 조정할 수가 있는데, 가로는 터치패드의 감도, 이렇게 감도를 조절할 수가 있고, 내리면은 감도 약해지고요. 감도 높아지고, 터치패드 감도를 조정하고, 이 위아래로는 자이로의 감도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감도 높아지고요. 내리면은 감도 약해지고, 이런 식으로 자이로와 터치패드 감도 양쪽으로 좀 다르게 설정을 해서 본인이 편하게 맞는 그 감도를 찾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에프피에스 게임에서는 정말 최적화된 컨트롤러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키보드와 마우스, 그리고 이 컨트롤러보다 편하느냐, 그거는 적응하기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컨트롤러와 키마의 중간 어디쯤, 그쯤에 있는 그런 컨셉인 것 같아서 어떻게 적응하느냐에 따라서 다를 것 같습니다. 이게 굉장히 그립을 중요시 한다거나 조작감을 굉장히 중요시 한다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에프피에스에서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고, 어, 디아블로 같은 게임에서도 이 터치패드를 잘 사용하면은 인벤토리를 정리해야 되는 그런 게임들 있잖아요. 그런 게임들에서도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 키에 맞춰서 어, 세팅을 해줘야 된다는 거, 게임상에서 버튼 설정을 해주면은 잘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이 IINE 컨트롤러는 조이패드가 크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키마 조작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콘솔에서 키마 느낌과 조이패드 느낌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거기에다가 이 무선 버전은 자이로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자이로로 조작을 할 수 있는 그런 편리함도 갖추고 있습니다. 물론 케이블을 연결하면은 유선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에프피에스가 가장 최적인 컨트롤러이긴 하지만 그 외에 알피지 게임에서도 어, 버튼 설정만 잘 해준다면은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고요. 조이패드를 사용해서 인벤토리 조작이나 그런 아이템 조작이 불편한 게임들, 이 터치패드로 조작을 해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버튼들이 기존 컨트롤러의 버튼들보다는 스위치 버튼으로 마우스 클릭감에 가깝게 디자인이 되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키보드 느낌과 조이패드, 마우스 그 사이에 어딘가에 있는 그런 컨트롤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굉장히 재미있는 컨트롤러고 사용성도 나쁘지 않고 손에 잘 적응만 된다면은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기반이 키보드이기 때문에 어, 다른 앱들에서도 이 키 설정만 잘 해주면은 꼭 게임이 아니더라도 사용이 가능할 만한 그런 컨트롤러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이네의 독특한 키보드 컨트롤러 한번 살펴봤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에 링크 타고 가셔서 국내 정식 출시 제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